안녕하십니까? 경남행복내일센터 청춘 서포터즈 김윤정입니다.
장비들이 있다. 올해 이제 제가 자로 키우신 한 1,000명
청춘 서포터즈는 경남행복내일센터 행사 소식과 신중년에게 유익한 정보를 취재 촬영해서 유튜브 기자, 블로그 기자, SNS 기자로 활동하게 됩니다. 서포터즈들의 기사는 센터 홈페이지와 채널에 업로드됩니다.
저도 힘들어서 사실 어려웠어요.
저도 서포터즈에 선발되어 직무교육을 받고 기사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선배들의 영상을 보고 또 보고 컨텐츠가 약할 땐 편집을 화려하게도 해보고 자신의 목소리가 이렇게 낯설었나 당황스럽기도 했습니다. 용지 어울림마당 기사는 업로드한 뒤 일주일 만에 간판을 내리고 이름이 바뀐 당황스러운 경우였습니다. 마을을 지켜주는 솟대와 액병을 막아주는 장승이 잠시나마 이곳이 도심이라는 사실을 잊게 해줍니다. 내가 취재한 곳에서 연말에 전시를 하는 행운도 있었습니다. 창원시 대원동 수목원 앞 경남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이 위치해 있습니다. 간담회를 통해 기사의 방향성과 진행 상황을 점검합니다. 청춘 서포터즈 역량 강화 교육을 통해 당장 활용할 촬영 기법들과 노하우를 배우고 기사가 성장하고 인정받을 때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힘을 제가 딱 감선에 맞췄어요. 감선에 맞춘 상태에서 그렇죠? 아, 이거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좀더 마지막에 여기 됐을 것 같아요.
스미스는
양이 차면 질이 된다는 믿음으로 서포터즈에서도 30편이 넘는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동영상들의 양들이 질 높은 컨텐츠로 돌아올 날을 기대해 봅니다. 자기의 변화는 옆 사람만큼의 변화밖에 이룰 수 없다고 했습니다. 경남 행복나눔센터에서 만난 선배들과 친구들은 같은 키의 벼처럼 어깨동무하는 잔디처럼 부족한 나를 같은 높이로 성장하게 해줍니다.